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화면은 바로 구글 애널리틱스를 활용하여 내가 활동하고 있는 마케팅 영역별로 데이터 분석을 해놓은 화면입니다. 자, 여기부터 보시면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로 인해서 유입자가 얼마나 들어왔는지, 이탈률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거래수, 몇 개를 샀는지, 얼마를 샀는지 요거를 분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내가 마케팅에 쓴 비용은 각 플랫폼별로 나와 있거나 아니면 따로 정리를 해두셨겠죠. 그래서 요 데이터들을 보고 어느 블로그한테 물건을 더 몰아줘야 되는지, 어느 마케팅에다가 예산을 더 집중해야 되는지 이 데이터를 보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쉽고 어렵지 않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마케팅쉐어 이과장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광고 대행 상담이 요즘 좀 많이 밀리다 보니까 영상 업데이트가 좀 늦어졌는데 조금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글 애널리틱스 기본을 배웠죠. 내 홈페이지에 유입된 사람들의 나이와 지역, 성별, 그리고 평소 관심사까지는 분석을 이제 다들 할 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짧게 한 번 더 복습을 1분 안에 끝내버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번 시간 강의죠. UTM 빌드라는 것을 활용해서 내가 활동하고 있는 마케팅 영역별로 유입자 그리고 매출 한눈에 비교 분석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디에 내가 돈을 더 써야 될지 결정이 되겠죠. 네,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부터 보겠습니다. 자, 제 사이트인데요. 애널리틱스, 요거까지는 이제 기억나시죠? 잠재 고객, 개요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설정한 기간에 따라서 몇 명이 들어왔는지, 그동안의 이탈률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고, 신규 방문자와 재방문자 이런 것도 확인하는 거 뭐 다 이제 기본으로 아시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관련 있는 곳은 아닌데 요 의류회사 여기를 만약에 홍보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원 주소 있어요. 요 원 주소를 URL을 바꿔서 추적할 수 있는 URL로 바꿔서 홍보를 진행할 거예요. 자, 그럼 제일 먼저 해주실 건 구글에서 UTM 빌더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UTM 빌더라고 검색을 해주면 바로 제일 처음 뜨는 사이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들어와 주시고, 자, 좀 복잡한 영어들이 떠 있죠. 하지만 여기 아무리 복잡한 빈칸들이 많더라도 세 번만 클릭하면 끝납니다. 자, 보세요. 웹사이트 URL, 도착지가 어디인지 적어주시는 거예요. 어떤 사이트에 어떤 페이지를 고객들한테 노출할 거냐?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요 원 주소, 요 사이트를 따다가 여기다가 붙여 넣겠습니다. 자, 고객들이 클릭하면 도착지는 여기에요 라고 입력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캠페인 소스, 요거 하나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캠페인 소스가 뭐냐면 수식어예요. 수식어. 쉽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내가 만든 URL로 타고 들어오면은 뒤에 소스 이름이 내가 마음대로 정한 대로 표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네이버 N 네이버 말고 페이스북, 인스타 통합해서 그냥 페북이라고 합니다. 자, 페북 광고에 들어오는 용도다라고 결정을 해주고 여기서 링크를 짧게 바꿔줍니다. 그러면 주소가 완성됐어요. Bitly, 이 주소 많이 보셨죠? 아마 뭐 게임 광고라든지 어플 광고라든지 뭐 구글 뭐 이제 뉴스 기사 보다 보면 꼭 Bitly 주소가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추적할 수 있는 그런 URL입니다. 자, 옷가네라는 사이트가 있지만 URL을 이걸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 주소를 치고 들어가 볼게요. 치고 들어가면 바로 사이트가 열리죠. 그리고 UTM 소스 뒤에 FB라는 게 붙었어요. FB라는 게 붙었다면 내가 만든 사이트에 수식어가 붙어서 계속 추적을 할 거다, 따라다닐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analytics에는 어떻게 표기되느냐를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잠재 고객이 아닌 획득에서 전체 트래픽 채널로 가줍니다. 여기서 모든 정보를 다 알 수 있어요. 내 홈페이지에 들어온 사람들은 어떤 채널을 통해서 들어왔느냐, 그리고 그 채널을 통해서 어떤 액션들을 일으켰는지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자, 소셜이죠. SNS, 인스타 이런 데 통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10만 명이 넘어간다. 그리고 이탈률은 5.3%, 그리고 매출액은 이만큼이다. 그리고 물건은 5,854개를 구매했다 라는 데이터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평균적인 거고 other를 들어가 줄게요. other 들어가 주시면 제가 만든 캠페인 소스 아이디에 따른 이름이 여기 전부 다 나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다 저장이 됩니다. 이 소스는 그렇게 돼요. 페이스북 만약에 여기다 했으면 analytics에도 페이스북, FB 이런 식으로 나와서 사용자는 몇 명이 이 URL을 접속했으며, 그리고 몇 개의 페이지를 봤으며, 그리고 이탈률은 몇이며, 그리고 몇 개의 물건을 샀고 얼마의 물건을 샀는지 이런 식으로 한눈에 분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복잡하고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캠페인 소스 이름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MB1 아까 전에 썼던 FB 여기 있죠. FB0420 페북 인스타 광고 4월 20일 날 만든 광고다라고 이제 수식어를 내 맘대로 만드는 겁니다.
MB1 같은 경우 네이버 블로거한테는 내 물건을 보내면서 링크는 요거로 박아주세요 하고 UTM build로 바꾼 URL을 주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그 URL을 타고 들어와서 물건을 샀는지 안 샀는지, 그리고 클릭은 얼마나 했는지까지도 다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스 이름별로 여기 other에 전부 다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눈에 그러면 어떤 매체의 수익별로, 자, 오름차순 내림차순을 볼게요. G1108K 이거는 카톡으로 메시지 보낸 겁니다. 제가 이제 수식어를 일부러 G1108 11월 8일 날 카톡으로 문자를 보냈다라는 식의 수식어였고요. 230개의 물건을 팔았고 1,400만 원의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카톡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죠. 그리고 반면에 페이스북 수식어는 이런 식으로 박았어요. 제가 한글로 넘으면 사람들한테도 보이니까 한글로 안 했고, 만약에 FB라고 캠페인 소스 아이디를 바꿨다면은 페이스북으로는 4,000명이 들어왔고 1,300만 원의 매출이 발생했다. 그리고 특가 이벤트 할 때 URL도 또 바꿔서, 그리고 URL 바꿔서 진행했더니 400개의 매출이 일어나고 매출액은 1,200만 원이다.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내가 과연 어디에 광고를 내보낼지, 어디 광고에 예산을 더 많이 쏟아야 할지 결정을 하기가 쉽겠죠. 한눈에 데이터 분석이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UTM build를 활용해 주시면 어떤 마케팅이든 분석이 쉽습니다. 어려우신 점이 있으시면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 달아놓도록 하고요. 만약에 애널리틱스 설치 연동 대행이라든지 광고 대행이 필요하시면 제 더보기 눌러주시면 여기다가 제 카카오톡 링크를 박아놨어요. 여기 클릭해서 제 카톡에다 상담 주시면 되고요. 고정 댓글에도 제 카카오톡 링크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상담 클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케팅쉐어 이과장이었습니다.